보청기 총정리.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청기 종류로 어떤 모양이 있나요? 보청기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귀속형 보청기입니다. 귀 안에 들어가서 밖에서 잘 안 보입니다. 가볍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하지만 배터리가 작고 수명이 짧고 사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귀바퀴형 보청기입니다. 귀 뒤쪽에 걸쳐서 소리를 강하게 증폭해줍니다. 배터리도 오래가고 소리를 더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크기 때문에 외관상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픈형 스마트 보청기입니다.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음량 조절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서 소음 제거가 더 잘 됩니다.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다음은 보청기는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보청기 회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덴마크입니다. 덴마크에는 오티콘과 와이덱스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위스입니다. 스위스에는 포낙과 유니트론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미국입니다. 미국에는 스타키와 벨톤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독일입니다. 독일에는 시그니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청기 가격 얼마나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보청기는 종류와 기능에 따라 가격이 다릅니다. 기본형은 백만 원대로 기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급형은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로 소음 제거 기능 추가되어 있습니다. 고급형은 사백에서 육백만 원대로 에이아이 기능과 무선 연결 가능합니다. 프리미엄형은 칠백만 원대 이상으로 최신 기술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난청이 심한 경우 최대 백삼십일만 원대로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보청기도 있습니다. 보조금을 받으려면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신청해야 합니다. 보청기 구매할 때 꼭 확인하세요. 보청기는 내 귀와 생활 습관에 맞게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내 청력 상태에 맞는 보청기 선택해야 하며 청력 검사는 필수입니다. 에이에스 수리와 보증기간 확인해야 합니다. 직접 착용해보고 결정하고 가능하면 사전에 착용해볼 수 있는 곳이면 더 좋습니다. 귀걸이형 보청기는 배터리 수명과 충전 방식 확인해야 하며 필요에 따라서 스마트폰 연결 기능이 필요한지 고민해봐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보청기 이렇게 고르면 됩니다. 밖에서 티가 안 나게 사용하고 싶다면 귀속형 추천, 소리를 더 크게 키우고 싶다면 귓바퀴형 추천, 최신 기능과 스마트폰 연결을 원한다면 스마트 보청기 추천. 보청기는 생활의 질을 높여주는 중요한 기기입니다. 꼭 전문가 상담을 받고 나에게 맞는 보청기를 선택하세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 됩니다. 감사합니다.